김해시가 이십구일부터 김해시민 코로나십구 희망지원금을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접수해 지급 중입니다. 지급 대상은 팔월 십일 기준 김해시에 주민등록을 둔 시민으로 일 인당 십만 원씩 지급하며 해외 이민자, 영주권자로서 김해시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기재된 외국인도 지급 대상에 포함됩니다. 이번 희망지원금은 온오프라인 두 가지 방식으로 접수해 지급하며 기초연금과 장애인연금 수급을 받고 있는 사만 칠천여 명의 경우 신청 없이 이십구일까지 수급계좌로 지급했습니다. 신청 초기 예상되는 혼잡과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온라인과 방문 신청 모두 출생연도 끝자리로 요일제를 적용합니다. 이십구일 월요일은 출생연도 끝자리가 일과 육인 경우, 삼십일은 이와 칠, 삼십일일 수요일은 삼과 팔인 경우, 구월 일일은 사와 구, 금요일인 구월 이일은 오와 영인 세대원 또는 세대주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